저는 지금 이거 퓨리 4 그거를 이제 튜토리얼 보고 있는데 이거를 뭐, 어? 뭐지? 다시 재시작. 떨어져, 떨어져! 일단은 뭐 튜토리얼 같은데 아! 아니 왜? 아니 일단은 회전? 나의 운빨? 20? 나의 운빨 오늘 그래. 아, 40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아. 뭐, 캐릭터도 뽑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가자. 찻. 이게, 귀여워. 귀여워. 짱 귀여워. 와. 짱 귀엽네? 파우더. 40. 확인. 다시. 깬다, 내가. 깬다. 깬다. 깬다, 어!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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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파. 아니, 아프다. 오, 어. 완전히 부딪히면은, 그렇긴 해. 왜, 나 최고 점수가 왜 9야, 나, 어? 이건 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왜 최고 점수가 9죠? 나 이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골드 먹어주고, 짠. 예, 씨, 아야, 아파. 아야! 화염방사기 뭐야, 저거. 아니! 화염방사기가 저기서 왜? 아니, 나니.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뉴뉴나나. 어야. 아파요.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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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너무 아프잖아. 너무 아파. 저 화염방사기에 지지면 안 되, 어? 톱에 갈리면은 어쩌자는 거야? 광고를 왜? 광고는.
야, 그 복권이네, 복권. 이거 볼까? 오, 오, 200잼.
어이, 광고 넘어갔네. 여기? 여기? 여기. 아파요, 아파요. 난 지금 한판 하자는 건가? 골드 있는 쪽으로? 쉽네. 아, 아니, 에이. 미션 완료. 아니. 촉, 아야, 아야, 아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싫어, 레이저 싫어. 아, 레이저 싫어. 잘한다, 잘한다. 나름 잘한다. 와. 뭐야. 와, <laughs> 48점. 괜찮아요. 48점. 아니, 뭐야, 왜 여기서 시작해? I'll be, I can fly. Yeah. I'll be, I can fly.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추락하고 있어요! 사람이 추락하고 있어요! 하, 20점, 괜찮아요? 그냥 이거 가만히 있자. 차차차차차. 차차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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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이거. 왜? 아니, 왜? 아니, 보상, 오케이, 50, 오케이. 아, 진짜. 왜 죽습니까, 저는. 이렇게 활짝 웃고 있는데. 이거 드로퍼인가? 일명 드로퍼 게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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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 아, 터졌. 아, 이거, 나 이거 못하는 건가? 아, 네, 지금. 아, 나 너무 못하는데? 잠만. 너무 못하는데? 잠시만. 헛, 여기 부딪혀 주고, 찻, 찻. 오, 오. 3개, 2개, 3개. 야, 골드, 골드, 골드. 아파요! 아파요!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화염방사기 싫어. 아. 오, 계속 내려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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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아야, 아. 안 보인다! 뭐야. 아, 진짜 안 보여, 저거. 진짜 왜 안 보여? 아, 진짜. 아. 아니, 왜 저게 안 돼? 어휴. 어휴. 어휴.
어이구야. 이 톱 싫어요. 톱은 싫어. 톱 싫어. 톱 싫어. 톱, 진짜, 톱 싫어. 어휴, 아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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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 톱 싫어, 톱 싫어, 톱 싫어. 레이저 싫어. 레이저 더 싫어. 레이저 더 싫어. 아, 안도. 편안. 아, 48, 49? 아, 48. 어우, 하, 하, 하. 나중에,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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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다가 죽었네. 가만히, 가만히, 아하, 아하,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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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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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요렇게, 야, 잠깐만, 아니, 아니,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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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왜, 아니, 따라란, 다시 뽑아봅시다. 뽑아봅시다. 차, 차, 짜, 오케이. 뭐가 나올까요? 보라돌이, 아, 보라돌이란다, 야, 죽어! 죽어! <laughs> 죽어. 차, 차, 짜, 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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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 독재자, 독재자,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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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요. 아! <coughs> 아니, 너무 빠른데. 너무 빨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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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파. 안 돼. 아! 어휴, 어휴, 아, 죽었다. 죽었냐, 어떡해? 어떻게 죽었어?
어떡해. 죽었냐? 예. 예, 나는 날 수 있다. 하하. 나는 날 수 있다. 아, 떨어지고 있는 거구나. 아, 맞다. 아, 맞다. 나는 게 아니구나. 마시겠냐? 네, 여러분. 오늘은, 아니, 드로퍼 게임을 해봤는데요. 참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